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경제와 해외 원조 강좌를 맡은 류상윤입니다. 한국경제 역사에 관심을 가지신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원조 중 프로젝트 원조의 배분에 대해 검토해 보고자 합니다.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오십 년대 중후반의 대표적인 경제부흥 원조는 에프오에이아이씨에이 원조였고, 그것은 크게 프로젝트 원조와 비프로젝트 원조로 나뉘었습니다. 이중 프로젝트 원조는 특정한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수입품과 자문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주택을 짓는다든지 도로를 건설한다든지 하는 것입니다. 미국 원조 당국은 즉각적인 물가 안정을 추구했기 때문에 물가 안정 효과가 불확실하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프로젝트 원조보다는 긴요한 물품을 바로 도입하는 비프로젝트 원조를 선호했습니다. 그래서 한미 간의 합의, 더 정확히는 미국의 강요로 프로젝트 원조의 비율은 약 삼십 퍼센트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비프로젝트 원조에 비해 규모가 작다고 해서 프로젝트 원조가 의미가 없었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천구백육십 년까지 제공된 에프에이아이씨에이의 프로젝트 원조는 단순 합계로 사억 사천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천구백오십육 년, 천구백오십칠 년에는 매년 일억 달러에 가까운 물품이나 서비스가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비프로젝트 원조의 금액이 그보다 더 커서 상대적으로 비율이 낮은 것일 뿐이지 금액 자체는 매우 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프로젝트 원조는 크게 여덟 가지 범주로 구분되었습니다. 각 범주의 비율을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천구백육십 년까지의 도입액에 대해 계산해 보았습니다. 기타를 제외하고 비율이 큰 것부터 말씀드리면 교통 사십이 퍼센트, 광공업 삼십일 퍼센트, 사회후생 및 주택 팔 퍼센트, 농업 및 자연자원 육 퍼센트, 보건위생 사 퍼센트, 교육 사 퍼센트, 공공행정 일 퍼센트였습니다. 교통과 광공업의 프로젝트가 압도적으로 집중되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 여덟 가지 범주 중 하위 범주 통계가 집계되어 있는 여섯 가지 범주에 대해 그 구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금액이 많았던 교통의 경우 도로 및 교량, 도시교통시설, 철도, 항만, 민간항공, 선박 운영, 기타라는 일곱 개 하위 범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중 철도가 일억 오천만 달러로 교통원조 일억 구천만 달러의 팔십일 퍼센트를 이루었습니다. 다시 철도의 세부 내역을 보면 철도용 탄이 칠천만 달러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나머지는 철도 건설, 철도 차량 및 디젤 기관차 도입 등이었습니다. 광공업은 광업, 전력, 통신, 제조업, 토목건축, 기타라는 여섯 개 하위 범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중 제조업이 육천칠백만 달러, 전력이 사천육백만 달러로 전체 일억 사천만 달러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였습니다. 제조업 프로젝트의 세부 내역을 보면 삼천구백만 달러는 비료공장 건설에, 이천사백만 달러는 중소기업 공장 건설 지원에 사용되었습니다. 사실상 이 두 프로젝트로 구성되었던 것인데 이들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부터 좀 더 자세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공업 원조 중 제조업 다음으로 많았던 전력의 경우 이천팔백만 달러가 화력발전소 건설에, 천만 달러가 화천 수력발전소 복구에 사용되었습니다. 사회후생 및 주택원조는 지역사회개발, 사회후생, 주택, 에이에프에이케이, 기타로 구성되었습니다. 전체 삼천육백만 달러 중 사회후생 프로젝트가 천육백만 달러, 에이에프에이케이 프로젝트가 천만 달러로 많았습니다. 사회후생은, 사회후생은 주로 구호물자 제공이었으며 에이에프에이케이란 미군이 실시한 원조를 가리키는데 에프오에이아이씨에이도 자금을 지원했던 것입니다. 농업 및 자연자원 원조는 농업연구, 토지 및 수리, 곡물 및 가축발전, 산림, 수산, 기타로 구성되었습니다. 전체 이천팔백만 달러 중 토지 및 수리 프로젝트가 천사백만 달러로 가장 많았습니다. 보건위생 원조는 전염병 예방, 도시위생, 위생 및 병원시설, 기타로 구성되었습니다. 전체 천칠백만 달러 중 도시위생 프로젝트가 천이백만 달러로 가장 많았습니다. 도시위생 프로젝트란 상수도 복구 사업 등을 가리킵니다. 교육원조는 기술교육, 전문 및 고등교육, 기타로 구성되었습니다. 전체 천육백만 달러 중 전문 및 고등교육이 천백만 달러로 가장 많았습니다. 서울대학교 재건을 위한 이른바 미네소타 프로젝트가 여기 포함됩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원조가 어떤 방식으로 배분되었는지 보겠습니다. 비프로젝트 원조와 마찬가지로 무역연감에 실린 원조 추진 상황표에는 구매 형식이란 이름으로 배분 방식이 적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천구백오십육 회계연도 자금에 대한 것인데, 농업 및 자연자원 범주에 농업연구 프로젝트와 농업발전 프로젝트의 배분 방식이 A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원조의 배분 방식은 A. 미국 기관에 의한 구매, C. 실수요자 구매, D. 대한민국 외자청 구매, E. 특수구매, 그리고 기타로 구분되었습니다. 비프로젝트 원조와는 달리 B. 일반 민수구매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기타는 배분 방식이 기재되지 않은 것인데 기술자 파견이나 기술 지원 등이 그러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은 천구백오십사 회계연도 자금부터 천구백오십팔 회계연도 자금까지 배분 방식의 구성을 정리해 본 것입니다. 프로젝트 원조의 경우 실제 자금이 배분되기까지 몇 년이 걸리는 경우가 적지 않았기 때문에 이 그래프의 수치와 매년의 도입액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유의하며 봐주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오십팔 회계연도까지만 정리한 것도 그 때문입니다. 오 개 회계연도의 합계로 보면 A. 미국 기관, 미국 기관 구매가 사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D. 외자청 구매가 이십 퍼센트, E. 특수구매가 십칠 퍼센트, C. 실수요자 구매가 구 퍼센트, 기타가 구 퍼센트였습니다. 연도별로 보면 천구백오십사 회계연도에는 E 특수구매가 오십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는데 이후 급격히 비율이 떨어졌습니다. 천구백오십사 회계연도에 특수구매가 많았던 것은 화력발전소 복구 건설과 충주 비료공장 건설이라는 대형 프로젝트의 자금이 이 방식으로 배분되었기 때문입니다. 특수구매가 어떠한 방식이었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충주 비료공장을 예로 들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오 회계연도와 천구백오십육 회계연도에는 자금의 절반 이상이 A. 미국 기관 구매 방식으로 배분되었습니다. 이것은 철도용 석탄을 미국 기관이 구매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오십칠 회계연도에 C 실수요자 구매가 십구 퍼센트로 늘어난 것은 앞으로 살펴볼 중소기업 공장건설 지원 프로젝트와 관련이 있습니다. B 프로젝트 원조에서 원면 구매 자금이 실수요자인 면방기업자들에게 배분되었던 것처럼 중소기업 프로젝트에서는 실수요자 기업이 해당 업종의 공장 건설에 필요한 물자를 배분받았습니다. B 프로젝트 원조의 실수요자 구매의 차이점은 이미 해당 생산 설비가 있는 기업이 아니라 앞으로 설비를 도입하고자 하는 기업이 실수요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 기업을 선정하는 심사 과정이 선행되었다는 것입니다.
한편 천구백오십칠 회계연도와 천구백오십팔 회계연도에는 D 외자청 구매가 삼십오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프로젝트 소요 물품의 조달 임무가 미국 원조 당국에서 한국 정부로 상당 부분 옮겨간 것을 보여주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에프오에이 아이씨에이 프로젝트 원조의 구성을 분야별, 배분 방식별로 검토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제조업 분야 프로젝트의 대표적인 사례를 들어 원조 자금이 어떻게 배분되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에프오에이 아이씨 프로젝트 원조의 구성을 분야별 배분 방식별로 검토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제조업 분야 프로젝트의 대표적인 사례를 들어 원조 자금이 어떻게 배분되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다음 시간에는 미국 원조 당국과 한국 정부 사이에 비료 공장 건설에 관한 논의가 어떻게 전개되었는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